와, 씨, 진짜 사라졌다. 우와, 씨. 우와, 나오면 형님은 사이즈가 좋아, 여기는. 우와, 또 등치 한번 나온다. 우와, 오랜만에 왔다. 우와. 우와, 하나 나왔다. 우와, 야, 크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형님들. 야, 형님들. <laughs>
지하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야, 이거, 씨, 짐, 짐 내리기가 보통 일이 아닌데, 이거. 와, 으아. 야, 형님들, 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 아, 애장터에 왔습니다. 어, 여기는 생각보다 빤빤하네. 어이구야, 힘들다, 씨. 야, 이거를 카메라를 어디다 놔둬야 되냐. 여기다 놓을까? 아이고. 자, 형님들, 오늘 애장터에 와가지고, 아, 지금 낚시 자리를 평소랑은 좀 다르게 잡고 있습니다. 아, 이유가 뭐냐면, 아, 지난 여름에 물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을 때, 그때 지금 상류 포인트, 아마 지금 산란 일부가 시작한 것 같은데, 상류 포인트에 육초들이 엄청나게 자라 올라왔었어요. 그래갖고 바닥이 상당히 지저분합니다. 한번 던졌다 꺼내면 바로바로 막 풀이 묻어나올 정도로, 어, 이쪽도 이 오른쪽으로는 완전히 땅이었고, 이 정면 왼쪽으로 완전히 물이었는데, 여기가 수심이 확 깊어지는 평지형인데 약간 준 계곡형 같이 그렇게 만들어진 저수지거든요. 제 방은 상당히 깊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 저수지 한 하류쯤에 속하겠네요. 하류쯤에. 소음이 조금 있는데 어차피 여기는 전부 다 소음이 있는 곳이라 감안하고 맹탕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형님하고 아버지는 상류 떼짱다리를 노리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와가지고 저쪽에서 꽝 쳐갖고 <laughs> 내가 여기 오면은 이제 여기 안 앉아 그러고 지금 왔거든요. 오늘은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바람이 제 방에서 상류 쪽으로 상당히 많이 불 거라고 예보가 돼 있으니까. 야, 여기를 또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경치가 좋네. 딱 눈이 시원해지는 딱 그런 자리네요. 좋았어, 한번 해보자고. 첫발 오 점 팔 칸. 지금은 봄에 산란철인데 수심 이 미터에서 낚시를 하고 있다. 그렇지, 바람 좀 자라. 쓸데없이 많이 분다. 앞치기는 못하겠네. 오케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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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우와, 첫수다. 우와, 나왔어. 와, 형님들 첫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깊은 수심이 좋구나. 오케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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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우와, 첫수다. 우와, 나왔어. 와, 형님들 첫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깊은 수심이 좋구나. 우와, 다 힘 좋다. 야, 뜰채 안 펴놨는데 사이즈가 좀 된다? 어떡하지? 형님들, 우리 뜰채 안 펴놨는데. 야야야, 너, 너, 너 잠깐만. 잠깐만, 그거 수영하고 있어. 잠깐만. <laughs> 뜰채, 뜰채를 안 펴놨는데 사이즈가 돼요. 못 들겠어. 너 수영하고 있어? 좀만 기다려. <laughs> 좀만 기다려. 그렇지. 잘한다. 수영하고 있어. <laughs> 아이고. 낚싯대 다 펴고 뜰채를 펴려고 그랬는데 제가 앉은 자리가 높아가지고 금방 물어버리네. Thank you지 아주. 아.
와, 월척급 되겠는데? 이야, 형님들 딱 월척 되겠다. <laughs> 첫 수가, 첫 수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형님들, 드디어 애장터가 시작됩니다. <laughs> 아, 멋있네요. 사이즈 좋고 힘 좋고 산란 다 끝나갖고 비늘도 막 벗겨진 게 이제 좀 상처도 아문 것 같고, 야, 언제 그렇게 알을 다 털었네. 참, 너네들은 알 수가 없어. 자, 형님들 대편성 요렇게 완료했습니다. 어, 총 앞에는 여섯 대 포진했고, 어, 길게 오 점 팔 칸 쌍포, 어, 짧게는 사 점 사 칸입니다. 양쪽 사이드로. 어, 수심은 고루 비슷한데 이 미터 한 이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상당히 깊은 속에 깊은 쪽인데, 어, 이쪽으로 내려갈수록 더 깊습니다. 이쪽이 완전히 제방이랑 가까워 가지고 저는 지금 바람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어서 약간 꺾었어요. 이렇게 꺾어 가지고 좀이라도 앞치기 편하게 이렇게 할 거고, 이따 오후에 바람이 더 세진다 그러는데 바람 너무 심해 가지고 못 하겠으면 아예 이쪽을 보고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깍두기로 두 대를 저 연안 갈대 앞에다가 지금 집어 넣어 놨는데 아직은 별 반응은 없지만 분명히 한번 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화이팅 해가지고 아주 그냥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붕어 금방 나와가지고 좋긴 좋은데 물색이 맑아요. 물색이 별로 좋지 않아요. 오늘 굉장히 물이 너무 맑아. 지금 바닥이 일 미터까지는 그냥 바닥이 보이는 것 같아요. 차라리 제가 잘 앉은 것 같습니다. 회복기 붕어를 노리려고 들어온 건 아닌데 저는 일단 바닥이 깨끗한 곳을 찾으려고 이쪽으로 왔거든요. 다행히 한 마리 나왔으니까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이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잡았어. 낚싯대 피다가. Thank you.
인자 물어. 삼십 얼마?
딱 삼십이나 되겠어?
깊지 여기.
이 미터 삼십 나와. 바닥은 깨끗하고.
저기는 들어오다 물이.
화이팅이요. <laughs> 야, 우리 돈 많고 인심 좋은 형님이 <laughs> 지금 위에서 하고 최상류에서 하고 있는데 지렁이로 한 마리 낚으셨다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아, 지렁이 나도 줘 그랬더니 갖고 오셨어요. <laughs> 여기까지 오려면 한 이백 미터 와야 되거든요. 야, 그리고 우리 돈 잘 벌고 인심 좋은 형님이 사준 등산화 신고 오늘 아주 아주 그냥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붕어를 들고.
바람이 징하거든. 앞치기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그래, 던지긴 던지네. 와, 나 바람 진짜 징해 부른다. 징해 불어. 그렇지, 바람 잔다. 어? 아, 분명히 이거 올라왔는데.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한 마리 더 나온다. 우와, 잘 달린다. 우와, 잘 달린다. 아싸, 사이즈 괜찮다. 우짜, 오샤. 야, 갈대에다 붙여놨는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여덟 치 정도 되겠습니다. 하하하. <laughs> 야, 손맛 좋네. 엄청 치고 달리네요. 입질이 잘 안 옵니다. 어쩌다 한 번씩 오는 것이 블루길 입질 같고, 야, 완전 꼴딱 삼켰습니다. 여덟 치. 진짜 오랜만에 한 마리 나왔네요. 잘 안 나와요 지금 고기가. 바람이 심해서 그런가 고기도 따뜻하고 고기 잘 물 것 같은데 잘 안 나옵니다. 아, 여기서 오늘 또 역사가 이루어지는지 한번 해봅시다. 아, 아버지,
아?
고기 월척급 한 마리하고 여덟 치하고 일곱 치 세 마리 잡았어.
여덟 시 물어서 아니, 나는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아, 그래요?
나는 안 돼. 상마에 네가 하나 잘 잉어도 잡았고 그랬는데 나는 이게 뭐야.
음.
고기 한 마리 뭐, 아, 이거 찌려 좋게 올려갖고 까불까불하고 있었, 그거 안 나오고 그 올라풍어만 그랬는가 봐요.
저, 아이, 지렁이 못 쓰겠네. 월남보고 너무 덤벼서. 아, 또 아버지도 잡아야 되는데. 저희 형님은 몇 마리 손맛 보고 잉어를 걸어가지고 손맛 많이 봤을 건데 아버지 자리에는 고기가 안 붙었다 그러네요. 우와, 오랜만에 왔다. 우와, 우와. 야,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와, 깊은 데서 나오는 애들은 사이즈가 다 괜찮구나. 와, 하도 입질 안 와갖고 이제 막 졸음이 오는데, 아, 한 마리 또 나오네.
오케이. 아, 형님들 진짜 오랜만에 아홉 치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laughs> 오 점 팔 칸이 찌가 와 진짜 멋있게 올라왔는데 카메라를 좀 늦게 꺾었어요. 아마 다 올라온 거를 찍었을 것 같은데, 야 진짜 붕어 한 마리씩 만나기 어렵습니다 오늘. 야, 형님들 보세요. 아홉 치 붕어입니다. <laughs> 진짜 오래 기다려서 한 마리 나왔어요. 한 두 시간도 더 지난 것 같은데, 아 이제 입질이 잘 안 옵니다. 그래도 또 한 마리 낚았으니까 화이팅 해가지고 좀 더 큰 녀석으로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씨, 고맙다. 야, 일단 긴 데에서는 일단 나오면은 사이즈가 좋습니다. 나오면 좋은데 아 잘 안 나와요. <laughs> 마리수가 안 나와. 마리수가. 입질이 여기가 한번 들어오면은 또 금방 오고 또 금방 오고 이러는데, 야 지금은 애들이 개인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낱마리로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원래 짝짝꿍 짝짝꿍 잘 다니는데, 야 이제 점심 먹기 전에 한 두 마리만 더 낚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이제 별것이 다 걸리네. 걸었다 걸었다. 아유 잔마리. 와, 그래도 일곱 치는 되는구나. <laughs> 걸자마자 등지느러미에 딱 걸려갖고. <laughs> 바람이 자야 돼, 바람이. 우와, 하나 나왔다. 우와, 하나 나왔다. 우와, 야 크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형님들. 우와, 월척 나왔어, 월척. 우와, 월척이 바로 앞에서 나오네. 우와, 여기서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와, 바로 앞에서 이런 게 나와. 입질이 엄청 빨라갖고. 와, 씨, 대박 형님들. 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멋지다. 와, 이렇게 멋있는 놈이 나오네. <laughs> 야, 바늘 빼고. 자, 오랜만에 계측 한번 해보자. 야, 삼십삼이네, 삼십삼. 아, 허리급인 줄 알았어. <laughs> 야, 그래도 너무 이쁘죠? 붕어가 완전 황금색. 이야, 붕어 좋다. 야, 형님들 삼십삼 센티미터. <laughs> 야, 여기서 잡은 거 붕어 중에 오늘 나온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큰 걸 못 잡아봤는데 거의 다 턱걸이 월척이었지. 야, 좋습니다. 이제 밥 차리러 가야겠습니다. <laughs> 두 시간 오십. 와, 씨, 찌 사라졌다. 우와, 씨. 우와, 카메라 만지고 있는데. <laughs> 오, 예. 밥 먹기 전에 한 마리 더. 우와, 나오면 형님들 사이즈가 좋아, 여기는. 우와, 또 등치 한 마리 나온다. 와, 찌가, 찌가 언제 사라져갖고. 이야. 와. 와. 와, 월척 한 마리 더 나왔다. 이야. 야, 방금, 방금 미끼 넣었는데 바로 먹었네. 와, 형님들 삼십이는 되겠습니다. <laughs> 밥 먹고 하려고 이제 카메라 만지고 있는데 찌가 사라졌어요. <laughs> 아따. 와, 완전 고맙네. 야, 한 마리 더 추가. 야, 멋지네. 진짜 장대에서는 큰 것만 나옵니다. 큰 것만. 와, 밥 얼른 먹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또. <laughs> 밥이나 차리러 가자. 너 잠깐 기다려고. 너 나 오면 해. 야, 그대로 있네. 자식 이거 입질 안 했네요. 혹시나 하고 그대로 놔둬봤는데 몇 번, 두 번인가 까딱까딱 건들더니 안 해버렸어. 미끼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아, 미끼 그대로 나오네. 좀 씹어놨네. 아, 이 자식 아까 챌걸. 크지는 않은 녀석 같은데. 가다 배치기.
야, 이제 밥 먹으라고 이, 이쪽도 완전히 입질이 끊겼고, 아, 밥 먹고 오후 낚시를 또 신나게 땡겨야 되겠습니다. 자, 밥 먹고 다시 만납시다. <laughs> 어이, 맛있겠다. 밥 먹고 하자, 밥 먹고. 배고프다, 배고파.
다 있는데도 딱 한 군데가 지금 깨끗해. 거기서만 큰 놈이 나와. 거기만 유일하게 뭐가 안 걸려 나오더라고.
찌가 아주 기가 막히게 막 올라오고 막
그러니까 어째 불겠다.
생각보다 허벌나 뜨겁네. <laughs> 깜짝 놀랐네. 자, 오후도 사자를 위하여.
야, 아버지는 옷이 안 돼.
아버지는 얼른 꽝 탈출하시오.
그게 말이야. 뭘 내었을 걸? 니에다가 진행 중에
어우, 와, 그 깔대 앞에다 붙여놓은 거 별, 별 기대도 안 했는데 입질이 엄청 빨라보더라고. 막 갖고 가버려. 깔대 안으로 들어가려고. 와, 힘이 엄청나더만.
까마초 그 까마 현 밑에서 가에서 까마초 들어가 보여.
걔는 산란 들었더라.
나 잡은 것도 월척도 빵이 크더라.
음. 아따, 무엇이 막 입질해가지고. 어, 뭐야? 찌가 방금, 방금까지 여기 둥둥 떠 있었는데 그래서 또 사라졌어. 어디 갔어? 아, 이거 아니고. 아, 이거 맞나? 이씨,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어디 갔어? 와, 얘는 탈, 어, 물렸다. 자동빵이다. 어, 있어, 있어. 어, 있어, 있어. 완전 박혀있어. 와, 근데 이거 꺼내볼게요. 지금 밥 먹고 왔더니, 아, 떼짱 앞에 딱 박아놓은 것이, 우와, 자동빵이 돼갖고 사이즈가 돼, 돼. 커, 커. 어, 사이즈 되는 놈이야. 야, 이거 물었어, 물었어. 어. 아, 고기가 보인디 <laughs> 떠지질 않네. 떼짱이. 어, 다 맞췄다. 우와, 크다, 크다. 야, <laughs> 아, 형님들, 월척이 자동빵 됐어요. <laughs> 월척이 자동빵 됐어. 와, 밥 먹고 왔는데, <laughs> 밥 먹고 왔는데, 와, 형들, <laughs> 밥 먹고 왔는데 월척이 자동빵 돼 있어. <laughs> 와, 씨, 대박인데? 야, 야, 깔때, 깔때에서 큰 놈들 잘 노네요. 야, 산란 다 끝났는데 와, 여기 앞에 찌가 완전 올라와 가지고 뭐야? 난리 쳐놨네 하고 이제 카메라 다 세팅 끝내놓고 왔는데 그 찌가 사라졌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와, 이놈이네, 이놈. 이야, 멋지다, 멋져. 이야, 멋지다. 제대로 걸렸네 아주. 아니, 자동빵으로 잡는 붕어를 아버지 지금 못 잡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와, 씨. 아이고, 오후 들어가지고 밥 먹고 나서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지금 입질이 안 와요. <laughs> 바람이 바람이 맞바람으로 바뀌었는데, 와, 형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입질이 있는가?
어,
입질 와?
안 와, 철수 중.
아, 캐고 있어?
응, 한 번도 안 걷는다.
어, 와, 밥 먹고 나서 아예 안 돼버리네.
그니까.
희한하네. 알았어.
응.
아, 형님들, 오늘 낚시할 시간이 어, 이제 다 됐습니다. 제가 지금 중하류권에 앉아 있고 아버지가 딱 허리춤에 앉아 계셨는데 입질이 없어서 더 올라갔어요, 위로. 지금 형님은 거의 최상류 구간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마지막에 붕어 얼굴 본 게 자동빵입니다. <laughs> 자동빵으로 밥 먹고 왔더니 요 앞에 다 박아놔 가지고 자동빵으로 월척 한 마리 보여드리고 그 뒤로 지금 입질을 한 번도 못 받고 있습니다. 지렁이 쓰면은 블루길이 바로 덤비고요. 아, 오로지 옥수수로 승부하든지 글루텐을 써야 되는데 보니까 글루텐에는 또 그 살치? 아주 작은 소형 어종들이 아주 못살게 합니다. 난리를 치고. 야, 결국 옥수수로 승부를 봤는데 그래도 오늘 손맛 많이 봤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붕어 손맛 봤네요. 맨 잉어만 그냥 <laughs> 다구리로 마-, 만나고 그랬는데, 야, 여기 오니까 또 깨끗한 물에서 붕어 얼굴도 보고 아무튼 하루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자, 다음에는 또 여기 말고 어, 다른 좋은 저수지 또 섭외해 가지고 그때는 이제 줄풀이랑 떼짱이 있는 그런 포인트를 찾아서 맹탕이 아닌, 어, 수초치기, 수초지대에서 낚시를 해서 또 형님들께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